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제육십사 차 한국컴퓨터정보학회 하계학술대회 발표를 맡게 된 다기능 방역 시스템 송광호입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작품 선정 개요 및 학습효과, 블록도 주요 부품, 회로도 플로우 차트, 프로그래밍, 작품 사진 및 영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작품 선정 개요, 개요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다중이용시설 출입 시 정부 지침에 따라 출입명부 작성과 체온 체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명부를 수기로 작성해야 되는 번거로움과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문제로, 문제의 우려 때문에 출입명부 작성이 잘 지켜지지 않, 않고 체온 체크 또한 잘 지켜지지 않, 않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현장 사, 산업사고 이십오 퍼센트가 음주사고이며 음주자는 사고 발생률이 삼 점 육 배 높다고 통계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큐알코드 스캐너, 체온 측정 센서, 알코올 측정 센서, 소독제 분사 및 차단기 개폐 과정을 통합하여 출입을 간편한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기능 방역 시스템을 통해 전염병 확산을 방지하고 음주사고를 예방하고 싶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블록도입니다. 블록도는 메인부, 출력부, 구동부, 센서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메인부에는 라즈베리 파이 사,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로 구성되어져 있고 센서부의 신호를 감지하여 다른 부품의 신호 전달 및 제어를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부품은 시리얼 포트로 시리얼 통신을 활용하여 연동되어져 있습니다. 센서부입니다. 센서부는 큐알코드 스캐닝 센서, 체온 측정 센서, 알코올 측정 센서로 이루어져 있고 출력부는 라즈베리 파이 스크린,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동부는 워터펌프와 소독제 서보 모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부품입니다. 라즈베리 파이 사, 아두이노 우노 알쓰리, 라즈베리 파이 스크린, 큐알코드 스캐너 모듈 투디, 적외선 온도 센서 모듈, 알코올 센서 모듈, 안개 분사 미스트 스프링클러, 소형 펌프 모터, 호환 서보 모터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회로도입니다. 메인부를 중심으로 구동부, 출력부, 센서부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큐알코드 스캐너는 라즈베리 파이 사에 연결되어 있고 큐알코드를 스캔합니다. 체온 측정 센서는 아두이노에 연결되어 있고 출입자와 체온을 측정합니다. 알코올 측정 센서도 아두이노에 연결되어져 있고 알코올 수치를 확인합니다. 구동부인 릴레이 모듈, 모듈, 모듈 또한 아두이노에 연결되어져 있고 워터펌프 작동 제어를 합니다. 워터펌프는 소독제 분사를 위한 압력을 공급합니다. 서보 모터는 출입자 통제를 위한 파워를 공급합니다.
Flow chart입니다. 시스템이 시작하게 되면 센서 구동 초기화 설정이 되고 데이터 처리 및 동작을 대기합니다. 이 과정이 이루어지면 큐알코드 스캐너가 작동하여 큐알코드 체크인 인식을 합니다. 체크인이 정상적으로 인식되면 체온 측정 센서가 작동하여 체, 체온을 측정합니다. 만약 정상 체온이 아닌 경우에는 바이러스 감염자로 의심되기 때문에 출입을 제한합니다. 만약에 정상 체온이면 알코올 측정 센서가 작동하여 알코올 수치를 측정합니다. 이것 또한 정상 수치가 아니게 되면 출입이 제한됩니다. 만약에 체온과 알코올이 둘 다 정상 수치인 경우에는 음, 스피커를 통해 음성 신호가 발생하면서 모터 드라이브로 워터 펌프 전압이 승압되어 소독액이 분사됩니다. 소독액이 분사가 완료가 되면 출입 통제를 위한 서보모터가 활성화되고 출입문이 열립니다. 출입문이 열리게 되면 시스템이 종료가 열리고 닫히게 되면 시스템이 종료가 됩니다. 프로그래밍입니다. 라이브러리를 호출, 전역 변수 설정, 초기화 설정, 온도 측정, 온도 출력, 알코올 측정 및 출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최고 중요한 프로그래밍 부분입니다. 조건문을 사용하여 정상 체온이, 정상 체온, 정상 알코올 수치가 둘 다 만족이 되면 음성 출력이 되면서 소독제가 분사가 되고 음성 출력이 출입문이 열립니다라는 음성 출력이 된 후 차단기가 열리고 닫히고 시스템이 종료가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라즈베리 파이 스크린에 수치를 시각하기 위해 사용한 Qt 프로그래밍입니다. Qt 헤더 파일에 지유아이, serial port core를 넣어주고 이 serial port를 활용하여 serial port를 설정해주고 serial 통신 속도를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체온 센서와 알코올 센서에서 받은 입력값을 알코올 데이터, temp 데이터에 저장하고 이를 시각적으로 수치화하여 화면에 출력해줍니다. 작품 사진입니다. 전면 모습, 후면 모습, 스피커, 구성 부품, 라즈베리파이 스크린, 위에서부터 라즈베리파이 스크린, 알코올 측정 센서, 큐알코드 스캐너, 체온 측정 센서입니다. 물, 아, 소독제 분사 노즐입니다. 마지막으로 작품 영상 보시겠습니다.
정상 수치입니다. 소독제가 분사됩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정상 수치입니다. 소독제가 분사됩니다. 출입문이 소독제가 분사됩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정상 수치입니다. 소독제가 분사됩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다기능 방역 시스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